일 차 때 많이 어두운 입술이었고요. 일 차 작업에는 그냥 중화 작업만 들어갔었어요. 그쵸? 그리고 지금 삼 개월 정도 지났고, 음, 시술 전 사진은 아까 찍어놨고, 지금은 이제 어, 통증 크림을 완벽하게 식힌 상태에서 시술 들어가기 전이어서 통증 크림을 바르면 입술 색깔이 하얗게 변하거든요. 근데 많이 어두우신 분들은 통증 크림을 발라도 어두운 게 남아있는데, 지금 우리가 일 차 중화 개념이 베이스를 우리가 화장할 때 베이스를 까는 것처럼 베이스 작업을 했다 생각하면 돼요. 중화 작업은 색깔을 엮는 게 아니라 어두운 거를 그냥 베이스를 어두운 거를 잡아주는 역할만 하고, 오늘은 이제 일 차 하고 우리가 삼 개월 정도 됐죠?
네.
그러니까 언니 중화하고 나서 바뀐 점이 색깔이 아! 들어왔다는 느낌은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립스틱이나 틴트나 발색 같은 거 발랐을 때 그 전에 컬러가 안 나왔던 색깔이 지금은 나오시죠.
네, 보여요. <laughs>
예, 이제는 연한 립스틱이나 아니면 언니가 기존에 썼던 립스틱이 어두운 입술, 어두운 입술 같은 경우는 립스틱을 발라도 발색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중화 과정만 거쳐도 이제 그 립스틱에 제대로 된 발색이 나오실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중화 과정만 하면 사람들 만족도가 떨어지겠죠. 어, 바뀐지를 모르겠는데 뭐 했나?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두운 입술 상태에서 진한 레드가 들어가거나 핑크가 들어가면, 핑크가 들어가면 보랏빛이 돌고요. 그리고 바로 또 이제 어두운 입술에 중화 과정 없이 레드를 들어갈 경우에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촌스러운 흑장미 색깔이 나와요.
음,
그래서 제대로 맑은 이쁜 색깔이 나오기 위해서 일 차 중화 작업을 했고, 오늘은 어, 부분 중화 들어가면서 이제 풀구라로, 틴트 풀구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보면 그전에는 탁하게 어두웠는데 지금은 맑게 어둡거든요. 아직까지 윗입술, 아랫입술 약간 라인 쪽에는 탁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전체 다 중화는 안 들어가고 라인하고 윗입술, 아랫입술 라인을 중화를 먼저 전체 깔고 그 다음에 풀구라 틴트로 들어갈 거예요. 이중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제가 섹션을 안 해서 중화하고 색깔 엮고 중화하고 색깔 엮고 했으면, 저는 조금 서, 오늘은 스피드 있게 좀 들어갈게요. 제가 원래 평소에 시술하는 것처럼 보여드릴게요. 평소에 시술하듯이 부분 중화가 들어갈 때는 저는 라인 쪽에 우선 위아래로 라인을 먼저 중화가 다 들어가요.
음, 음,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느리잖아요.
음,
느릴 경우에 중화를 가해 라인 전체 다 하고 또다시 풀구라로 입힐 때쯤 되면 통증 크림이 풀려요.
그러니까 이제 섹션을 안 와서 앞에 교육해드리지 한 거고, 오늘은 조금 여기 언니가 오늘 생리기간이어가지고 통증 크림 효과가 잘 없고 그리고 빨리 풀리는 것 때문에 제가 조금 오늘은 빨리 들어가 볼게요.
음. 음.
아프세요?
아니요.
안 아프시죠? 혹시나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네.
라인 쪽만 가볍게 중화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음, 맑아지죠? 때문에 제가 마스크 끼고 있어서 이게 약간 조금 목소리가 탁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
음.
음. 닦아줄 때는 라인에서 중앙으로 모아주면서 닦아줘야지 입 주변이 안 지저분해지겠죠?
음.
이렇게 전체적으로 중앙 한 번만 더 연결할게요.
음.
예, 이제는 언니 이 차 작업하고 나면 색깔이 점점 올라오실 거예요.
음. 네.
근데 우리가 입술을 눈썹하고 아이라인은 탈각 후에 바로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쵸.
입술은 한 빠르면 이 주 아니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나야지 정확한 발색을 알 수가 있어요. 처음엔 모르겠는데 한데 색깔이 점점 올라오시거든요.
음.
손님들 그래요. 어, 보통 입술은 재생이 빨라서 삼 일이면 탈각이 돼요.
음.
그러면 탈각된 뒤에 색깔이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예요. 바뀐지 모르겠어요. 라고 열에 열 명은 다 그렇게 하시거든요.
음.
그 이유는 우리가 입술이 이제 탈각 진한 게 색깔로 연 게 탈각이 돼요.
음.
탈각이 되면 거기서 탈각이 끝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장각질이 계속 일어나요.
음.
근데 우리가 입술 건조할 때 우리 각질 뜯어보면 불투명 하얀색이잖아요.
네.
장각질이 일어나면 불투명 하얀색이니까 그 각질에 묻혀서 색깔이 안 올라와요.
음.
그래서 입술 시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보습을 신경을 많이 써줘야 돼요. 됐어요. 이 정도만 중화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윗입술 중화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해놓고 언니 오늘 들어가면 색깔이 확실히 나올 거예요.
네. 음.
우리 두 달 있다가 제가 틴트로 마지막으로 마무리 해드릴게요 언니.
네.
그전에는 이렇게 중화 과정을 해도 뭔가 탁했거든.
음.
지금 가볍게만 터치했는데도 언니 일 차 베이스 중화를 해놓으니까 되게 내 지금 많이 안 하는데도 맑게 나와.
그래요? 네. 음.
응. 그래서 중화가 의미가 있나요? 중화 없이 그냥 색깔 들어가면 안 돼요? 라고 하는데 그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커.
음. 음.
여기 봐봐. 응. 훨씬 맑게 들어가죠.
음. 일 차 때 중화하고는 훨씬 색깔이 틀리네요. 음, 음.
그쵸. 일 차 때는 하, 이제 오렌지로 여도 뭔가 탁했잖아.
진한 오렌지색.
어, 진한 오렌지색인데 지금은 되게 투명하고 맑게 나오죠.
음.
베이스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음.
그리고 언니가 이제 통증 크림이 돼 있으면 원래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게 정상인데 어두운 사람들은 통증 크림이 돼 있어도 그 부분이 어둡게 남아있거든. 지금 그게 없잖아. 그럼 중화가 일 차가 잘 됐다는 뜻이야.
음, 음.
응.
음. 그러니까 오렌지가 일 차하고 훨씬 틀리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 차 때는 중화로만 들어갔으면 지금은 이제 중화하면서 이제 중화 가볍게 하고 다시 전체적으로 색깔을 이번에는 풀그라 느낌으로 들어갈 거예요.
음. 음.
디자인이 들어갈 거예요.
네.
저는 입술에 주름을 보고 이제 통증 크림이 발라져 있으면 어디까지가 입술인지 잘 안 보여 하는데 입술은 경계선이 세로 주름으로 이렇게 딱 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전 디자인 안 따고 바로 시술 들어가는데 초보자분들은 그 주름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 펜슬이나 이렇게 조금 디자인을 잡아놓고 힌트선을 만들어 놓고 들어가는 게 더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언니는 이제 그 힌트선 안 잡아도 시술 가능하죠?
네.
세로 주름 보이시죠?
음. 음.
응.
어, 자, 이 정도만 중화할게요. 이제 색상 나눠서 여기서부터 안쪽으로 어떻게 풀 립 같은 경우에 라인에서 안으로 들어가죠.
음. 음.
중화는 라인을 먼저 따는 거고 지금은 이제 풀 그라데이션 들어갈 거예요.
음. 안에, 음.
풀 그라데이션을 립 안에서 라인 쪽으로죠.
네. 네.
이 립 안쪽이 강이고 그 다음 중, 약.
음. 음.
라인 쪽은 라인 선 안 잡고 연결만 할 거예요.
음.
제일 촌스러운 입술이 라인만 진하고 <laughs> 라인만 동동 뜨고 안쪽은 허옇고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손님들이 그것 때문에 립스틱으로 커버하게 된다고 하거든.
음. 음.
그래서 특히 라인 쪽은 잘 먹는 부위이기 때문에 라인을 선을 따면은 안 되세요. 어.
음.
똑같이 칼라를 똑같은 칼라로 입히잖아요.
음.
그러면 색깔이 라인 쪽만 남게 돼 있어요. 왜냐, 착색률이 라인 쪽이 두세 배로 더 잘 남거든.
음. 음.
그거 피부에 이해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음.
여기 또 텐션 안 주고 가볍게 뒤집으면 여기 세로선이 보여요.
음.
이렇게.
음.
오늘은 스피드 있게 작업하는 거예요.
네.
평소에 색선 나눠서 엮는 것보다는 사 등분으로 해서 제가 빨리빨리 들어갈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통증 크림 효과가 똑같이 사람마다 나타나지 않아요.
음.
입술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예민한 부분이다 보니까 통증 크림 효과가 잘 안 되는 사람들 빨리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생리고요, 여자분들.
음.
두 번째는요, 그 신체 리듬인데 전날 잠을 많이 못 자고 오신 분들요, 통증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뎌요.
음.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감기 기운이라든지 원래 몸살기가 있다든지 컨디션이 안 좋으면 통증 크림 효과가 없거든요.
음.
그런 분들은 스피드 있게 좀 제가 빨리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음.
지금은 제가 이제 학생들이 하는 방법이 아닌 제가 평소에 손님 받을 때 하듯이,
네.
원래 제가 입술할 때 몇 분 정도 걸리죠?
이십 분 정도. 네.
이십 분에서 오래 걸리면 삼십 분이죠.
사실, 어, 네, 네.
어. 근데 그렇게 하면은 우리 초보자분들은 그 시간 안에 색깔 엮기 힘들어요.
음.
그래서 저는 입술을 세알릴 수 없을 만큼 <laughs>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속도가 조금 빨라졌는데, 그래서 이제 유튜브 촬영할 때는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그 정도로만 들어가는데, 오늘은 언니 오늘 컨디션이 천천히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풀릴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시술하듯이 스피드 있게 볼게요.
음.
제가 입술 텐션은, 입술에 텐션을 너무 세게 주면 출혈도 나고 붓기도 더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텐션을 많이 주는 편은 아닌데 여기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주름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네.
그러면 텐션을 많이 안 주면 이렇게 걸려요.
음.
밀려요. 그러니까 주름이 펴질 정도의, 밀리지 않을 정도의 텐션은 주셔야 돼요.
음. 음. 음.
필러 맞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뒤집어만 줘도 돼요. 어.
음.
필러 맞으신 분들이 색깔이 조금 덜 들어가죠. 그래서 시술을 좀 더 많이 해줘야 돼요.
음.
이제 원장님들이 필러 맞으신 분들 입술 해도 되나요? 요즘 안 맞은 사람들 보기 드물거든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시술을 해도 되는데 대신 일반 입술보다는 시술을 조금 더 많이 해주셔야지 색깔이 남으실 거예요.
음.
근데 필러 맞은 입술들은 대신 시술해도 되게 예쁘다. 사진 찍어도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요.
어.
음.
아, 요즘에 때문에 큰일이다, 그죠?
네.
원장님들 다들 힘드시죠?
다들 그냥 <laughs>
응. 생존 게임 같아. 생존 게임. <laughs> 살아남고 버티고. <laughs> 응, 진짜 생존 게임 같아, 전 세계적으로.
서바이벌. <laughs>
우리 유튜브 편집해주는 이제 친구가 미국에 있거든요.
음.
집 밖에 못 나간다더라고요.
음, 거기는 그렇게.
이 캘리포니아주는 지금 마스크 안 끼고 어디 부분은, 지금 공적인 부분은 마스크 안 끼면 오히려 벌금 낸다더라고.
음,
처음부터 그렇게 마스크를, 그리고 어떤 주는 또 마스크를 안 껴도 된대. 그래서
거기는 주법, 아, 주법에 따라서.
어, 주마다 법이 틀리니까 그렇다던데 마스크를 처음부터 꼈어야 되는데.
응, 응, 응. 그러니까.
어, 진짜 생존 게임 같아.
음,
저도 이 김에 쉰다 생각하고 널널하게 하긴 하는데,
음.
그 원장님들이 힘드신데 이제 좀 나아질라 하니까 또 뭐가 생기고, 나아질라 하면 또 뭐가 생기고.
아직까지 괜찮으세요? 혹시나 중간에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음, 괜찮아요. 음, 그렇게 아픈 건 아니고.
음. 참을만 하면 참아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왜냐면 통증 크림을 누적해서 계속 계속 바르다 보면 피부가 딱딱해져. 음.
음,
그리고 이제 입술 들어가요. 그냥 색깔을 채운다는 느낌보다는 강중약을 꼭 생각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라인 쪽엔 최대한 연하게, 입 안쪽으로 갈수록 진하게.
음,
어, 이렇게 돌려주세요. 여기서 텐션을 줄 때 이렇게 콧구멍을 막는 경우가 있어요. 고개 바로 해보세요. 콧구멍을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잡는 경우인데 손님 숨쉬기 힘들어요. 콧구멍인데 막 양 사이드로 벌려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어, 고개 돌려주세요. 그래서 요 텐션 누르는 손은 이렇게 또 이렇게 몸을 누르시면 안 돼요. 가볍게 뒤집어지는 정도만 해줘야지, 고무판이나 마네킹처럼 꾹 눌려서 하는 경우인데 그러시면 안 돼요. 손님이 시술 받는 것보다 그게 더 불편하다 하시거든요. 텐션은 그냥 우리가 시술할 때 가볍게 얼굴을 동그랗게 잡아주고 지지대는 제 팔뚝이 돼야 돼요. 무게중심이 내 손가락으로 얼굴을 눌리면 안 되겠죠.
음,
언니는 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량이 있어서 그게 힘들지 않잖아요.
음,
팔뚝에 근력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팔뚝, 팔목이나 이런데 그런 분들은 이걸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그러면은 조금 운동을 하시더라도 팔이, 내 양쪽 팔이 지지대가 돼야지 양쪽 팔이 손님 몸에 기대면서 눌리면서 하시면 절대 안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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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려주세요.
음.
고통 오나요, 언니?
응?
아프세요?
이제 가운데쯤. 음,
가운데 쪽에 느낌 오시죠? 그래서 조금 최대한 빨리 들어갈게요.
그래서 생리하는 기간은 피하시고 시술 전에 저는 주의사항이 손님들한테 잠, 전날 잠은 꼭 푹 주무시고 컨디션이 좋게 해주세요.
음,
그래야지 이제 통증크림 효과가 있구요. 그리고 입술을 뜯는 입술들이 있어요.
음,
뜯는 입술들은 굳은 살처럼 딱딱하게 배겨서 오거든. 색깔 잘 안 들어가.
음, 음,
그러니까 시술하기 일주일 전부터는 입술을 절대 뜯지 마시고 스크럽을 하시면 오히려 상처가 나서 출혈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고 입술 자체 보호가 더 빨리 돼요.
음, 음,
그래서 스크럽을 하는 것보다는 일주일 전에 보습에 신경 써서 입술을 건강한 상태로 오시라고 하는 게 최고 좋아요.
음, 음,
통증크림 뒤늦게 이게 계속 되면서 입술이 색깔을 여어도 또 하얗게 변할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럴 때는 전체적으로 밑에 여기 이 부분이 제일 하이라이트 존이에요.
음, 음,
포인트로 색깔 이쪽에 진하게 나오도록 한 번 더 연결해 드릴게요. 어. 맑게 나온다. 확실히 일 차 때랑 틀리다.
음, 음,
삼 차 때 더 진하게 조금 신경 써서 이어드릴게요.
음, 음,
컨디션상 지금쯤 통증 크림이 이제 풀리기 시작할 거야.
음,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음,
이렇게 해도 색깔 잘 올라오실 거예요.
음,
두 달 뒤에 한번 또 볼게요.
네.
마무리 닦을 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언니. 보시면 아 해보세요. 아 하시면 이 양 사이드로 이렇게 색깔이 묻어나요. 잡고 양 사이드로 세게 닦으면 안 되겠죠. 부드럽게 한 바퀴 돌려주듯이 하면 이만큼 또 컬러가 나오거든요. 이걸 안 닦아주시면 입에 계속 빨갛게 입안으로 들어가고 묻겠죠. 그리고 저는 바세린으로 손등에 묻혀놔서 화장솜으로 이렇게 해서 입 주변을 바세린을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입 주변을 한번 싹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다시 깨끗한 화장솜으로 이 가쪽을 가볍게 누르면서 말고 가볍게 닦아주시면 봐봐, 색깔이 피부 속에 묻어있는 색깔이 가볍게 나와요. 여기가 화장솜으로 발라놓은 하-, 바세린을 싹 닦아주시면 주변에 빨간 거 안 묻힌다고 해도 묻어져 있거든. 그리고 입술은 바세린으로 마무리로 발라주듯이 닦아주세요. 음.
그리고 윗입술도 발라주듯이 이렇게 일 차 때는 되게 탁하게 진하게 나왔는데 드디어 어두운 입술에 이렇게 맑게 안 나오거든.
음, 음,
드디어 이제 좀 맑게 나왔어요. 언니. 거울 한번 보세요.
음,
어. 봐봐. 응.
음, 일 차 때하고 훨씬 다른 것 같아요.
여우면 그리고 아랫입술은 풀그라로, 틴트 풀그라로 연하고.
진하게. 음,
응. 지금 조금 더 여웠으면 좋겠는데 생리기간이라 <laughs> 통증 유지기간이 많이 안 되는데 되게 이제 맑아요.
음, 음, 음.
맑게 나왔어요, 언니.
네, 지난번보다.
칼라 이제 제대로 나오실 거예요, 언니. 그리고 마지막에 두 달 뒤에 삼 차 들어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